안녕하세요, 주인공입니다. 오늘은 액괴 이건데 이게 묻진 않아요. 아예 안 묻고요. 되게 찐득찐득해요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는데요. 이거 만져도 손에 하나도 안 묻고요. 잠깐만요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잠깐 뭐 좀 하느라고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오늘 만들어 보는 건 아니고요. 구독자 10명이 제 주인공입니다. 저희 구독자 10명이 되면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10명이 되기를 기원하며 오늘은 마치겠습니다.